이번 시험은 끝났나벼. 이번엔 포기. 이번엔 포기. 여유를 갖고 25년도 시험을 노리면서 기초부터 아주 차곡차곡 탄탄하게. 저도 수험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리를 너무 잘 알거든요. 여기에서 24 대비로 의기양양하게 들어왔으나 지금 이 순간에 본인이 못하고 있다고 혹은 그동안에 무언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100% 100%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시험은 끝났나벼. 이번엔 포기. 이번엔 포기. 25년도를 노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합리화를 합니다. 기초부터 해야지. 기초부터 해야지. 지금 했다가는 오히려 장수생 돼. 탄탄하게 해야지. 확실하게 해야지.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25 대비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예요? 이분들은 아직 뭐가 뭔지 모르지만 학원에서 25 대비라고 하니까 이미 포기했어요. 뭘 포기했어요? 24년도 시험. 24년도 시험. 24년도 시험이 있는데 왜 25 대비를 하고 있어요? 24년도 시험 아직 한참 남았는데. 예, 이미 포기해요. 이미. 왜 포기를 한 건지 포기를 다 한 건지 모르겠지만 이미 포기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 여유를 갖고 25년도 시험을 노리면서 기초부터 아주 차곡차곡 탄탄하게 확실하게 100%의 합격을 노려야지. X입니다. X예요. 예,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25년 시험 없어요. 세상에. 25년 시험 없어요. 24년 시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설득당하시게. 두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하나는 누구나 아는 이유예요. 하나는 누구나 아는 이유고, 사실 이건 그래서 빨리 그냥 말하고 말게요. 두 번째 이유는 대부분 몰라요. 사실 오늘 이 자리가 이것 때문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 때문에. 누구나 아는 이유는 뭘 것 같아요? 뭘 것 같습니까? 맞춰보세요. 넌 안 해요. 미안합니다. 안 한다고 그래서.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이 언제죠? 23년도 12월이거든요. 그리고 24년도 4월에 국가직 9급이 열리게 돼 있어요. 그리고 24년도 6월에 지방직 9급이 열립니다. 근데 넌 이미 이걸 포기를 했죠. 제가 너라고 해서 <laughs> 말을 낮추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알아듣기 쉽게 편하게. 예. 그리고 나서는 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 24년도 7월에 이제 뭐 저희 학원뿐만이 아니라 모든 학원이 마찬가지인데 이제 국가직 9급과 지방직 9급이 끝나면서 이제 어떤 큰 어떤 하나의 시즌이 끝났다고 24년도 7월에 25 대비 대개 강의 열립니다. 이때 온갖 기본 강의가 열리고 뭐 입문 강의니 이런 게 이제 6월 말부터 7월 사이에 이제 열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10월에 이제 7급 시험들이 열리죠. 24 대비 7급 시험들, 국가직 7급, 지방직 7급. 그리고 이제 25년도 4월 이때 다시 정확하게 말하면 올해는 3월에 보죠. 총선 때문에. 그리고 25년도 4월에 이제 국가직 9급, 25년도 6월에 지방직 9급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지금 아 이번에 안 되겠다. 내가 지금 24 대비로 왔는데 아 나 중간에 뭔 일 있어서 공부 잘 못했어. 아 나 기본 강의 때 약간 지금 뻘짓해가지고 지금 복습 제대로 못했어. 그래가지고 지금 하면 사상 누각이야. 지금 파이널 따라갔다가 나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기초부터 탄탄하게 확실하게. 지금 24 시즌 이미 거의 다 지났어. 나 25 대비로 들어가야 돼. 나 오히려 그러면 난 남들보다 앞서서 겨울부터 준비하는 거야. 남들은 여름부터 준비할 텐데. 그러니까 기초부터 탄탄하게 확실하게. 이런 이제 미신에 이제 빠지신 분들, 그런 분들 본인을 한번 직시해 보세요. 지금 23년 12월이거든요. 25년 시험은요, 25년 4월과 25년 6월에 있어요. 빨라도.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텀이? 16개월에서 18개월이에요. 1년 반이 남았어요. 여러분 한번 우리 솔직해 봅시다. 저한테도 솔직해 보겠습니다. 저는 1년 반 있다 치러질 시험을 위해 오늘을 열심히 살지 못합니다.
거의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은 그래요. 거의 2년 가까이 있을 어떤 날을 위해서 오늘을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은요, 그런 사람은 이제 위인전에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도 계시겠죠. 하지만은 보통의 사람은 그렇잖아요. 이건 보통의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예, 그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 세상에. 안 하게 돼 있어요. 정확하게 말해서 넌 안 하는 게 아니라 넌 못해요. 이런 구조에서는 공부를 열심히 안 해요. 이 기간 23년도 12월부터 24년도 7월 이제 학원이 대기가 이때 되면 이제 애들이 들어오거든요. 25 대비 애들이 이때까지 어떻게 되냐면요, 여유가 있어. 심지어 여유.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여기 이제 25 대비로 이제 뭐 겨울 시간에 들어온 분들은 나는 지금 얼리 어답터야. 앞서가고 있어. 다른 애들보다 7개월 일찍 시작해. 나는 무조건 앞서 나가고 있어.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심지어 이 사람들이 25 대비로 와가지고 자기가 잘 못했다는 이유로 조기 포기해버린 다음에 마음은 25로 세팅해 놓은 다음에 자기가 또 앞서가고 있다 생각해. 이제 어떤 이런 자기 합리화까지 들어가. 그리고 이제 자기가 기초부터 탄탄하게 하고 있다는 어떤 그런 착각 속에 빠지면서 쓸데없는 공부를 하고 그조차도 열심히 안 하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그냥 거의 100%라고 봅니다. 100%. 만약에 제 가족이 이렇게 하겠다고 그러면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거나 굳이 그렇게 하려면 이 기간에 차라리 빡세게 놀 거라고 놀라고 그럴 것 같아요. 6개월 동안 차라리 실컷 놀아라. 실컷 놀아. 인생에서 그렇게 놀 시간 별로 없다. 어차피 이 기간은 버리는 기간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로 에임, 여기로 목표를 세팅하는 순간 의지가 확 그냥 바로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2년 있다. 거의 군대도 갔다 오셨나요? <laughs> 이 기간이면은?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이 18개월 있다가 할 것을 위해 열심히 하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은 없어요. 뭐 있겠지만은 굉장히 드물어요. 이게 이제 뭐 당연히 뭐 다 알겠죠. 예, 그냥 잠깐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25 대비라는 이 워딩이 잘못됐어요. 어디 25 대비야 지금. 24 시험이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